안녕하십니까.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교육법 가당한자TV 남병오입니다. 그림으로 배우는 속성한자 74번째가 되겠습니다. 찰흙치, 찰흙치자는 혼자서 독립된 글자는 쓰이지 않습니다. 뜻은 소리 나다는 뜻이 있습니다. 소리음에 창과, 창을 치면 소리가 나죠. 소리 나다는 뜻이 있습니다. 오늘은 찰흙치자가 들어간 글자를 갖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나다, 소리음, 창과, 소리 난다는 뜻이 있습니다. 기이, 소리나다, 귀로 백성들의 민원을 듣고 직무를 다한다, 직분을 다한다 하여 직분직 또는 벼슬직자, 공직, 직업, 미관말직. 미관말직이란 벼슬의 자리가 아주 낮고 변변찮은 벼슬을 뜻합니다. 미관말직. 실사, 소리나다. 실이 배틀에서 소리날 때, 실이 배틀에서 소리날 때가 철거덕 하면서 배가 짜질 때입니다. 실이 배틀에서 소리날 때가 실이 짜질 때다, 천이 짜질 때다 하여 짤직, 방직, 직물, 말씀은에, 말씀은 변에 소리나다. 말을 소리쳐서 알게 한다. 말을 소리쳐서 알게 하니 안다 하여 알식, 식견, 지식, 일자무식. 일자무식이란 글자를 한자도 모른 무식한 사람을 빗대어 하는 말입니다.
불화, 소리나다. 불길이 소리 날 때, 불길이 소리 날 때는 불이 잘 탈 때다 하여 불탈치, 불이 잘 탈 때를 성하다라고 합니다. 성할치, 불길이 소리 날 때 불이 잘 탈 때다. 불탈치. 치열, 치분, 수근건, 수근건 변에 소리나다. 수근이 소리 날 때 깃발이 펄럭펄럭 하면서 소리를 냅니다. 깃발이 소리 날 때는 깃발이 펄럭일 때다. 깃발치, 기치, 기치, 백치, 흰백, 깃발치, 흰깃발, 백치. 소리나다, 소리나다, 소리를 듣는다는 뜻입니다. 소리나다. 백성의 민원을, 백성들의 민원을 소리를 듣습니다. 벼슬아치가 귀로 백성의 소리를 듣고 직무를 다한다. 직분직, 벼슬직. 실사, 소리나다. 실이 소리 날 때는 배가 짜질 때다. 철거덕 하면서 실이 짜진다 하여 짤직. 말씀은 변해 소리나다. 말을 소리쳐서 알게 한다. 알게 하니 안다 하여 알식. 불화변에 소리나다. 불이 소리 날 때는 타다닥 타다닥 하면서 불이 잘 탈 때다 하여 불탈치, 성할치. 수근건, 수근건 변에 소리나다. 수근이 소리 날 때, 수근이 소리 날 때는 깃발이 펄럭일 때다. 깃발치, 기치. 좋아요와 구독은 방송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